안녕하세요, 영화팬 여러분. 오늘은 모두가 존경하는 마더 데레사의 삶을 그린 영화 마더 데레사 2003년 작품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리뷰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이 영화는 파브리지오 코스타 감독이 연출하고 아름다운 배우 OliviaHussey가 마더 데레사 역을 맡아 화제가 되었죠. 영화는 1940년대 후반 영국의 식민 통치가 끝나갈 무렵의 인도를 배경으로 합니다. 힌두교와 무슬림 간의 끊이지 않는 갈등, 그리고 가난과 범죄로 가득한 캘커타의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지죠. 바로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테레사 수녀는 가난하고 병들고 버려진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기로 결심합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테레사 수녀가 캘커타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수녀원을 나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녀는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보며 깊은 슬픔을 느끼고 기차역에서 가난한 사람 중에 가장 가난한 이들과 함께 하라는 신의 계시를 받게 됩니다. 이후 그녀의 봉사활동은 권력자들과 다른 종교인들의 오해와 편견에 부딪히지만 테레사 수녀의 순수한 열정은 점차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명성을 이용한 사기 사건이 발생하고 심지어 아동 매매 루머까지 퍼지면서 그녀가 설립한 아동센터가 폐쇄될 위기에 처합니다. 영국의 기자 아더 클라인은 데레사 수녀의 사업에 대한 악의적인 오보를 내고 사랑의 선교회는 존폐의 위기에 놓이게 되죠. 영화는 마더 데레사의 삶을 시간 순서대로 보여주는 전형적인 전기 영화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실화에 충실하려 노력한 덕분에 상업적인 재미를 위한 과장된 장면은 적습니다. 그래서 진한 감동이나 눈물을 짜내는 요소는 부족하다는 평도 있죠. 하지만 영화 속 갈등이 현실 속 장벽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는 점에서 옹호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아쉽게도 영화 제작 과정이나 배우들에 대한 자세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OliviaHussey가 주연을 맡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화제가 되었죠. 그녀의 섬세한 연기는 마더 데레사의 숭고한 정신을 잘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가난한 이웃을 사랑하고 작은 일이라도 위대한 사랑으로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뿐입니다. 라는 마더 데레사의 겸손한 메시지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선사합니다. 비록 영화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지만 오늘 영상을 통해 2003년 상영되었던 마더 데레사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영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